어떻게 하셨지? 지금 런데이 1일차입니다. <laughs> 지금 조금 했는데 거의 걷고 살짝씩 뛰는데 <laughs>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1일차 하는 중. 달리다가 발견한 야경입니다. <laughs> 예쁘네요. 사람들이 참 많네요.
첫날은 12,581보를 걸었고요. 런데이에 2명이서 참가를 하고 1주차 1일차를 마쳤습니다. 상세 분석이 이렇게 자세히 나와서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. 둘째 날엔 달리기는 하지 않고 혼자서 만보 넘게 만보 걷기를 하였습니다. 원데이 클래스로 음악 수업을 듣는데 선생님이 내주신 과제로 제가 부른 노래를 계속 반복해서 들었습니다. 혼자서도 만보 넘게 클리어!
여기 이제 막 말도 고를 수가 있어. 막 이런 정보.